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안주는 간장새우 칠천구백 원, 그리고 원래 만 사천구백 원인데 세일 만 이천 원. 그래서 얼른 가져왔어. 그리고 우리 와이프가 해주는 계란찜, 파김치. 오늘 종목은 이렇게 됩니다. 아니 이거 우리 그 회원님이 초콜릿이랑 이거 막걸리 선물해줬어. <laughs> 나 너무 좋아. 씨. 편지까지 써가지고 나 완전 감동받았잖아. 아, 씨. 원래 막걸리 도거든요? 도수가? 이거 팔 도야. 그리고 이거 십 도야, 십 도. 오늘 취하게 생겼어. 나이스. 아, 좋습니다. 오늘도 수고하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짠! 아씨, 술맛이 맛있다. 아, 예, 안 쓰고 맛있어. 여러분들 이 계란찜은 내가 다 먹을 거니까 뭐 왜 안 덜어 먹냐고 뭐 얘기하면 안 돼. 이건 내가 다 먹을 겁니다. 아, 맛있다. 음, 저거 다 먹으면 똥 빼 나오니까 입이 나와 있어. 아, 나 큰일 났다. 내 씨, 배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 생체 특강은 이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나눠서 하는데 일 단계가 접영이란 말이에요. 그 일 단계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 접영 구간을 어떻게 운영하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접영 구간에 이제 dolphin kick이라든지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려면은 슈트를 벗고 시범을 보여줘야 된단 말이야. 아, 근데 시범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배가 많이 나와가지고 큰일 났네. 맨날 맨날 나를 보는 아, 새벽반 강습은 내가 배가 나오든 말든 상관없는데, 생체 특강 같은 경우는 나를 이렇게 화면으로만 보시다가 온 거잖아. 실물로 처음 보는 분들이 많단 말이야. 근데 배가 막 이렇게 나와 있으면 아씨. 그래서 이번 주부터 살 빼려고 했는데 어쨌든간 어. 전에 다니는 쌤, 강사쌤은 고도비만이었지만 수영도 잘하시고 잘 가르쳐주셔서 강사쌤 배 나와도 상관없어요. <laughs> 아, 근데 그 선생님은 잘 가르친 사람이 아니야. 친절하고. 난 아니야. <laughs> 나 배 나오면 안 돼. 어. 저희 예전 강사 선생님은 처음 봤을 때 분명 근육질이었는데 이 년 정도 같이 수영하니 <laughs> 출렁이는 뱃살 보이더라고요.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고 하셨던 말이 생각나네요. 아, 쉽지 않죠. 쉽지 않아. 나도 근육질이야 보고 싶다. 나 근육질이란 적이 없어가지고. 씨. 연습한 쌤 바뀌었는데 쉬지도 않고 돌려요. 수태기 와요. 수영하기 싫어져요. 의자 가요. 좀 쉬려면은 소리만 냅다 질러요. 난가? <laughs> 아니 근데 연수반이잖아요. 연습한 사람들은 운동량을 안 주면은 그 표정이 바로 나옵니다. 얼굴이 빨개진 상태에서 퇴수를 하지 않으면 그 사람들은 좀 운동하러 왔는데 찝찝하다고 느껴요. 그래가지고 있는 힘껏 그 사람들이 체력이 다 소비될 그 정도로 좀 이렇게 운동량을 주는 편입니다. 운동량이 오늘 좀 부족한 것 같아? 사람들 표정 보니까 막 힘든 거 시키고 그래요, 일부러. 근데 연수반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 있잖아요. 뭐 그렇지 않으신 분인 것 같은데 이쪽 얘기를 들으면은 저쪽이 또 이렇게 클랩이 바로 나와가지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땐 반을 약간 내려가셔서 천천히 하시는 게 어떤가. 왜냐면 연수반은 거의 심박수 백팔십 찍어야 돼. 어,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운동 안 주면 아주 난리 쳐, 난리. 운동량 안 주면. 어. 엄청 스트레스 받았어요. 일 번 리드를 잘하라고? 아이씨, 뭔 말이야.
뭐 일 번 리들을 뭘, 뭘 잘해? 아, 새벽반 일 번이 뒷사람들 잘 챙긴다며? 뒷사람을 뭘 챙겨? 일 번은 빨리 가야지. 일 번이 빠르면 그 반은 재밌습니다. 그리고 그 반은 실력이 빨리 늘어요. 그래서 난 항상 얘기해. 일 번은 이 번이 못 쫓아오게 빨리 가세요. <laughs> 그러면 이 번 죽어라 가고 삼 번 죽어라 가고, 그러다가 일 번이 지치잖아. 그러면 일 번이랑 이 번 바꿔. 그래서 선두 그룹들은 번갈아가면서 합니다, 저희는. 근데 일 번이 그냥 뒷사람을 챙기라고? 저랑은 좀 약간 반대되는 강습 스타일이신 것 같은데. 저 수영한 지 일 년 됐는데 자영 이십 바퀴 도는데 접영은 거의 안 돼요. 자영 이십 바퀴면은 잘하시는 거고, 접영이 안 된다고? 접영을 일단은 살살 해야 됩니다. 살살 하려고 한번 해보세요. 일단 우리가 자영을 처음 배울 때는 우리 목적이 뭐야? 이십오 미터야. 그 다음에 오십이, 그 다음에 백 미터, 그 다음에 이백, 한 바퀴, 열 바퀴 이건데, 접영도 그렇게 똑같이 가야 된다 이거야. 물론 좀 다르지만, 물론 힘이 들지만, 그래도 접영을 할 때 살살해서 자유형처럼 이십오 목표, 오십 미터 완주 목표, 백 미터 완주 목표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아요. 맨날 뭐 스트로크랑 뭐 웨이브 타이밍 맞출 생각 하지 말고 일단 양팔 접영 백 미터를 완주하는 게 목적이야 일단은. 어, 그렇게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음. 아리랑 접영을 하는데 플랫 접영을 하고 싶어요. 아리랑 접영은 보통 이제 우리가 하고 있는 웨이브 타는 접영이라고 표현하고, 플랫 접영은 이제 가슴 누르기를 적극적으로 써서 하는 거를 이제 플랫 접영을 하는데, 뒤에 상어가 쫓아오고 있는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아리랑 접영이 안 돼. 접영 대시로 가야 되거든. 그러면은 들어갔다 나오는 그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 그때 엄청난 대시를 하잖아? 그게 플랫 접영이에요. 뒤에 상어가 쫓아오고 있으면 플랫 접영이 안 될 수가 없어. 무조건 플랫 접영이 됩니다. 어, 물론 천천히 하는 플랫 접영도 있어요. 근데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할 때는 접영 대시를 시키면 그 보통 다 플랫 접영입니다. 아리랑 접영으로 접영 대시를 하는 건 저는 이제 얘기하죠. 그건 대시가 아니라고. 그래가지고 빨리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냥 플랫 접영이야. 어. 접영을 얼마나 해야 잘할 수 있는 건가요? 잘 나가는 접영을 하려면 어떤 걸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잘 나가는 접영, 잘 나가는 자유형, 힘이 세야 돼요. 힘이 세야 돼. 어, 자세 타이밍? 그거는 기본 중에 기초 중에 기초야, 기초. 그거 말고 힘 세야 돼, 힘. 본인이 얼마나 힘 키우는데 노력했냐, 그래서 힘이 얼마나 키워졌냐, 힘이 세냐, 힘센 사람이 잘 나갑니다. 너무 절망적인 얘기인가? 저도 힘이 약한데 저도 이제 힘 키우려고 계속 노력 중입니다. 어, 우리 같이 키울까요? 어, 그러면 되지 뭐. 응. 쌤, 스타트 특강 언제예요? 매주, 매주 일요일마다 합니다. 매주 일요일마다. 앞에 분이 많이 늘으신데 이 미터 수영장이에요. 속도 조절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발터치 한다고 화내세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등 떠있어요. 발터치 안 하시고. 아따시, 그, 일단은 강사한테 얘기해. 강사 뭐 하는 거야? 어, 느리면은 바꿔줘야 될 거 아니야, 사람을. 그리고 발터치를 한다는 건 당신이 느리니까 뒤로 가라 이 얘기 아니야. 그럼 근데 화를 낸다고? 그 강사한테 좀 얘기 좀 하세요, 강사. 자리를 빨리빨리 바꿔줘야 될 거 아니야. 뒤에서 발치면 기분이 나쁘잖아요. 원래 발치는 건 예의가 아닌 거 다 알잖아. 근데 뒷사람이 발을 쳤다는 건 뭐야? 네가 느리니까 좀 어떻게 조치를 취해라. 뒤로 쳐가던가. 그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럼 뒤로 가야지.
선 요약해보자면, 첫 번째, 수영장 갈 때마다 코인을 줍니다. 이 코인은 돈이에요. 둘째, 수영 기록을 하면은 코인을 준다. 셋째, 걸어도 코인을 줍니다. 자, 넷째, 여러가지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을 참여하면 코인을 주는데, 오늘의 수영 운동은 오십 분 동안 진행됐으며 천구백오십 미터를 수영했습니다. 평균 심박수는 백사십육으로 운동 강도가 적절했음을 보여줍니다. 수영영법 기록 체크해가지고 내가 몇 등급인지 등급을 내가 알 수도 있고, 자, 자유수영 갈 때 훈련 루틴을 알려준다고 합니다. 수영복 코디를 이렇게 날마다 기록을 또 할 수 있고, 여기다가 수영 일기도 쓸 수 있고 아주 괜찮죠? 천 원 더 받을 수 있는 방법, 여기 지금 누르시고 나의 추천인 입력 여기 누르세요. 원래 여기 코드 입력을 하면은 오백 원을 줍니다. 근데 요 코드를 넣으면은 천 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코드를 넣는다고 해도 저한테 아무것도 떨어지는 게 없습니다. 신코 이십오 이렇게 추천이 넣으면은 여러분들 오백 원이 아니라 천 원을 받을 수 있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스마일 패스에 대해서 여러분들 알려드렸는데 좋지 않아요? 어이씨, 수영장 입장할 때마다 돈 주고 기록할 때마다 돈 주고 수영 기록을 등록했는데 멘토도 해주고 한 달에 한 번씩 리포트도 써서 보고 해주고 얼마나 재밌어. 어? 뭐야? 지금 가입해서 이천팔백사십구 원 받았어요. 와우. <laughs>